샬롬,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서 예배당에 들어오시면 휴대폰의 전원은 잠시 동안 종료해 주시거나 무음 모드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십육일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오후 네 시 담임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축복의 예배로 드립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오후 예배를 통해 함께 축복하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 오전 예배는 세계 스포츠 선교회 태권도 전문인 선교사 파송 예배로 드립니다. 임석순 담임 목사님의 삼백육십오 일 묵상집 날마다 말씀 한 스푼 이 권은 새벽 기도의 본문으로 사용됩니다. 이월 성경은 사사기입니다. 날마다 말씀 한 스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한 해가 풍성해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교회 겨울 캠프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어린이교회 취약부서인 유년부와 초등부 겨울 캠프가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외국인 예배부에서 필리핀 탈리파파 사랑중앙교회 기공예배와 까바나뚜안 현지 전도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 동역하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안종범 목사와 노성우 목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구일 주일 오후 두 시 이천이십오 년 하나인 바이블 컬리지 봄학기 개강 예배를 안디옥 성전에서 드립니다. 수강을 희망하시는 성도님들은 삼월 팔일까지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일 층과 삼 층 출입구에 비치된 수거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팔일부터 오 주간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삼삼삼 비전스쿨이 하나인 바이블 컬리지 봄학기와 함께 진행됩니다. 삼삼삼 비전스쿨은 세계 선교와 민족 복음화를 위한 자발적인 동참을 위해 세워진 전세대 훈련 과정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교구 양효순 은퇴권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상을 당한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넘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는 교우들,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과 이 시간 함께 나눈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